자, 김병호 선수 또 원병 그 다음에 조영 선수.
자, 가자!
잘 맞추고요.
자, 갑니다.
앉으실 때 의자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실격입니다. 저도 2016년 이후로 한 손으로 이렇게 하고 움직이는 것도 쉽지 않았었습니다.
자, 가자! 음에. 자, 가자!
빨간 선 조심하고.
선발전 끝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뭐 시원섭섭합니다.
생각하신 것만큼 결과 잘 나온 것 같아요?
오늘은 뭐 제가 뭐 실수라기보다는 좀 방심인데, 뭐 저도 이제 실수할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다른 후보들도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어제 리허설 할 때도 많이 다들 실패하고 그랬는데 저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타라고. 나름 뭐 지금 잡았다 하더라도 제 의지대로 다 일어나고 코스로 탔기 때문에 이건 크게 상관없고 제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탈락으로 인정한다는 얘기지, 뭐 그 앞전에 다 타고 저거는 우리가 뭐 순환도 연습했던 거니까는 오늘은 뭐 시간을 떠나가지고 그런 안전하게 타는 걸 목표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5개를 다 타는데 3분이 안 걸려요.
그러니까 뭐 이거를 뭐 하루 이틀 연습한 것도 아니고 여기까지 하는데도 2분 52초에 5개 코스를 다 탈 수 있으니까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오늘은 좀 편안하게 즐겼으면 좋겠어요.
근데 개인한테 주어진 시간이 30분이잖아요.
예.
몇 분 만에 끝내신 거예요?
지금 모르겠습니다. 지금 아직도 한 12분 남은 것 같은데
음,
뭐 시간도 많이 지체됐고 빨리 타고 어차피 1번이니까는 마음의 부담감은 뭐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제 고참으로서 로봇 고참으로서 먼저 타주는 게 아까도 이거 뽑기 전에도 내가 먼저 탄다고 미리 말을 했는데 우연치 않게 또 뽑게 됐는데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예, 수고했습니다.
정도 지나셨어요.
다음 순서시네요.
잠깐만.
자, 오늘 제일 많은 선생님이 오신
네.
정도
선 좀 밟지 말아주세요.
차근차근. 그렇지. 그렇지. 몸 확 돌려서 탁. 차근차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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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게중심 앞으로 보내고. 차근차근.
자세 바꿔.
높이.
빨리 가라고 하지 마시고 중심 다 잡으시고.
자세 바꿔. 하나, 둘. 네, 좋아. 아하, 좋아, 좋아. 천천히, 천천히. 좋지.
아쉬운 점도 있지만은 일단은 4명 다 너무나도 고생 많았고 우리 선수 이주연 씨하고 제가 선발이 됐는데 앞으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5월 2일, 3일 예선전 결선에서 좋은 모습으로 대한민국 로봇이 세계 최강임을 금메달, 은메달로 보답하겠습니다.
이렇게 연습을 좀 하면서 뽑히게 되니까 뭔가 수완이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. 이제 이렇게 남은 두 명의 김배용 차장님이랑 저랑 해서 열심히 훈련을 해서 한번 1, 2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계단 오르기랑 오르막하고 내리막 미션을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요. 6개 미션 전부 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달성할 수 있도록 저는 로봇 잘 만들고 이제 여기 계신 두 선수분들께는 몸 관리 잘 해서 저희가 진짜로 금메달하고 은메달 놓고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화이팅!